모의고사 풀고 오답 정리 막 했다고 했는데 오답 노트 같은 거 활용했어요?
저는 오답 노트는 안 했는데 오답은 꼬박꼬박 했었어요.
음. 이게 또 상위권의 마인드라고. 안녕하세요, 유리쌤입니다. 오늘은 선배들의 공부 꿀팁을 알려주는 시간으로 돌아왔어요. 오늘 영상 보고 많은 팁들을 얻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이천이십오 학년도 수능에서 국어 만점을 받은 우리 선배의 이야기예요. 자, 우선 먼저 자기소개 한번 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한양외국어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다시 이오 학년도 수능을 응시한 뒤 국어 만점을 받게 된 최소혜라고 합니다.
사실 우리 선배는 또 올해 반수를 했는데 그 나름 또 국어에 감각도 있었고 좀 흥미가 있었다고 해요. 그래 사실 no base는 아니고, 근데 알잖아, no base들은 지금 열심히 공부해야 되고 우리 지금 국어 만점 받는 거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게 지금 궁금하거든요. 상위권들이 어떻게 공부하는지 알아야 우리가 그거를 벤치마킹하면서 또 올라갈 수가 있잖아. 그래서 선배만의 공부 꿀팁과 그리고 슬럼프의 극복 방법 이런 것들 잘 챙겨갔으면 좋겠어요. 선생님도 궁금한 것들이 있어서 좀 질문을 몇 개 준비했거든요. 질문에 하나씩 답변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그거 물어보고 싶어요. 수능 볼 때 문제를 막 풀잖아요.
네.
그럼 아 이거 만점 받을 것 같다 느꼈어요? 못 느꼈어요?
현장에서는 사실 백 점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오 진짜? 너무 쉬워서?
네. 근데 너무 쉬워서라기보다는 제가 원래 풀 때 급하게 푸는 성격이어서 이번에도 풀면서 다 정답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laughs>
근데 사실 구모가 쉬웠잖아요. 이건 백 점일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실제로는 아니었거든요.
음. 아, 저 오히려 구모 틀렸어? 구모는 심지어 더 쉬웠잖아요, 수능보다.
네. 그래서 풀면서도 저번처럼 실수하지 않게 되게 침착해지려는 걸 의식적으로 많이 했어요.
음. 나 이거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구월에 다 맞았으면 오히려 수능 틀렸을 것 같아. 어, 그쵸?
그랬을 것 같긴 해요.
오히려 그렇게 구월에 틀려줬으니까 아, 내가 좀 경각심을 가지고 수능 때 더 잘했던 것 같아요.
네.
이게 다 새옹지마라니까. <laughs> 그러니까 우리 많은 친구들이 궁금해하는 얘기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공부 시간이 어느 정도 돼? 약간 하루에 평균?
매일 한 시간 정도 국어 공부를 했고 자리에 앉았을 때 머리를 활성화하는 과목이 국어도 있고 수학도 있고 탐구도 있지만 수능 날에는 사실 무조건 국어잖아요.
음.
그래서 공부를 할 때도 국어로 활성화하려는 시도를 많이 했어요.
근데 이건 있을 것 같아요. 반수할 때는 어쨌든 좀 실전이 중요하니까 모의고사 위주로 풀고 오답 정리하는 게 메인이었잖아요.
네.
그러면 현역 때는 어떻게 했던 것 같아요? 왜냐면 개념도 했어야 되니까 그때는. 그때도 한 1시간만 했어요? 아니면 더 했어요?
현역 때는 공부할 때 인강까지 같이 보니까 인강 한 사십 분 하고 복습 한 시간 하면 하루에 두세 시간 정도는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여기서 정말 놀라운 포인트는 어쨌든 독학 시간이 훨씬 많다는 거지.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국어는 여러분들이 직접 자기가 문제 풀어보고 생각하고 이렇게 많이 해야 오릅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모의고사 풀고 오답 정리 막 했다고 했는데 오답 노트 같은 거 활용했어요?
저는 오답 노트는 안 했는데 오답은 꼬박꼬박 했었어요.
음.
시험지에도 정리를 하는데 사실 그것보다는 글을 아예 안 쓰고 문제랑 해설지를 이렇게 나란히 둔 다음에 제가 고민하는 시간이 제일 길었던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시험지에 막 적는 친구들 안 좋아해요. 어, 내가 수업 때도 얘기했는데 그게 우리가 시험지를 다 들고 갈 게 아니잖아, 수능장에.
음, 네.
그래서 내가 이걸 정리해놓으면 뭐가 뭔지 어떻게 아냐. 저는 단권화를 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내가 마지막까지 챙겨야 될 어떤 루틴들을 내가 계속 기록하고 마지막에는 에이포 용지 한 장으로 압축을 해서 들고 가는 게 좋다고 일단 전 생각을 해요.
음.
근데 우리 선배 같은 경우는 약간 이런 방법인 것 같아. 오히려 이제 뭐 정리나 기록은 따로 막 신경 쓰지 않은 거죠. 대신에 한 번에 내가 이걸 완전히 흡수하고 받아들이고 끝내버리겠다.
네, 그랬어요.
이게 또 상위권의 마인드로. 보통 또 오답노트를 열심히 하는데 효율이 별로 안 나는 친구들은 적기만 열심히 해. 그러니까 내가 뭔가를 정리했다는 사실이 즐거운 거야.
음.
혹은 내가 그걸로 뿌듯함을 느끼는 건데요. 결국에 제일 중요한 건 아까 선배 뭐랬어? 고민을 엄청 길게 했다 했어. 내가 내 머리로 납득을 해야 되거든요. 내가 이걸 왜 틀렸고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까? 그거를 해치워버려야 돼. 계속 나중에 또 봐야지, 나중에 또 봐야지 이러면 안 돼. 그렇지 않아요?
맞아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정말 궁금할 것 같은데, 아, 막 그래도 선배는 국어 베이스도 있었고 그리고 워낙 또 국어를 잘하는 선배니까 저 선배가 과연 힘들었던 게 있을까 이럴 수 있잖아요. 그죠? 하지만 우리 모두는 다 약점이 있고 슬럼프가 있다면, 사실 아까 전에 물어봤거든요. 뭐가 제일 싫었냐 했는데 문학에서 보기 문제 이런 거를 별로 안 좋아했다고 하더라고요. 결국에는 다 자기가 뭔가 극복하고 싶은 약점이나 슬럼프가 있을 텐데 우리 선배가 팔월에 슬럼프가 왔대요. 뭔지 궁금했는데 이거 촬영할 때 드리려고 아직 안 들었거든요. 선배 슬럼프가 어떤 식으로 왔는지 한번 얘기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팔월 말쯤에 이제 상상이랑 서바이벌이랑 봤을 때 전부 칠십 대 후반이나 아니면 팔십 점대 초반이 나온 거예요. 이제 처음에는 되게 당황을 했는데 <laughs> 문제 원인을 파악을 해봤어요.
음,
첫 번째 원인은 제가 유월에 반수를 시작을 했는데 팔월 말까지 국어에는 사실 자습 시간을 투자를 안 했거든요.
음,
공부량 부족이 첫 번째 원인이라고 판단을 하고, 두 번째로는 제가 문학에서 주관 개입을 너무 심하게 해놓고 풀더라고요.
음, 음. 아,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오래 걸리고 당연히 비문학을 풀 시간도 줄어들고 이런 원리로 문제가 점수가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서 그때부터 이제 해결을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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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그러면은 궁금한 게 이 고민 진짜 많이 하거든요. 특히 N수생 친구들이 잘하다 한 번씩 막 사설 컨텐츠 갑자기 막 점수가 떨어지고 근데 여기에서 휘둘리면 사실 되게 힘들어지잖아요.
음, 네. 네.
음. 그리고 지금 보니까 주간 개입 이거 진짜 장난 아니야. 우리 친구들은 나만 주간 개입한다 생각하지만 이렇게 잘하는 친구들이 주간 개입 더 많이 해요. <laughs> 왜냐? 어, 내 생각 정도는 맞지 않나 이게 되기 때문에 사실 그걸 교정하기 쉽지가 않거든. 그런 점에서 선생님 수업이 좀 도움이 됐나요? 주간 개입을 교정하는?
아, 네. 일단 설명을 해주실 때 문학을 풀면서 깊게 들어가고 봤던 거 또 보고 그러면 이미 틀렸다는 식으로 <laughs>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아, 맞아, 맞아.
그런데 그게 현장에서는 사실 납득하기 어렵고 자꾸 더 보고 싶은데 한 번이라도 그 넘긴 다음에 다시 돌아왔을 때 답을 찾는 경험을 하면 그 다음부터는 할 수 있는 것 같거든요.
맞아, 맞아.
그래서 그거를 의식적으로 선생님 말씀을 듣고 어떻게든 현장에서 실천을 하려는 걸 해봤어요.
어, 이게 왜냐면 시간과의 싸움이기 때문에 꼬리에 꼬리를 물고 늘어져봤자 사실 좋을 게 없잖아요.
음.
그래서 내가 항상 얘기하는 게 문학 푸는데 너무 길어지면 뭔가 잘못된 거다. 이미 주관의 늪에 빠져버린 거. 어떻게 그러면 극복할 수 있었는지 구체적인 방법이 있었나요?
일단 삼 일 동안 국어 공부량을 엄청나게 늘렸는데 그동안은 이제 다른 문제는 안 풀고 기출 문제집만 많이 풀었어요.
음.
이제 문학을 풀 때 첫 번째로는 한 문제도 틀리지 않겠다는 마음으로 풀었고, 왜냐하면 사실 기출이니까 한번 풀어본 문제들이잖아요.
오. 어,
두 번째로는 선지를 보면서 조금이라도 제가 이게 왜 이 감정이 허용되지? 아니면 이 감정이 허용이 안 되나?
어.
싶었던 거는 다 확인을 해두고 해설지랑 비교를 하면서 답이 나와 있으면 제가 수용을 하고, 해설지에도 만약 해설이 없으면 그냥 다른 문제들이랑 비교하면서 고민을 많이 했어요.
음. 그 다음으로는 수능 국어할 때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다. 하나 좀 꼽아줄 수 있어요?
현장이랑 공부할 때랑 조금 다른 것 같은데 현장에서는 멘탈 관리가 제일 중요하고 공부할 때는 약점 파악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오, 이게 되게 깔끔하게 정리 잘해줬다. <laughs> 이게 진짜 확실히 있는 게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정말 기본 어떤 독해력이나 피지컬 자체를 키우려는 공부가 있고, 그리고 또 실전에서 현장에서 또 통하는 공부가 있고, 그렇잖아요? 국어는 항상 멘탈이라고 얘기하거든요. 진짜. 아무리 내가 열심히 공부해도 멘탈이 깨져버리면 국어를 잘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해서 독서랑 문학에서 각각 요거 요거가 중요하다 싶은 거 있어요?
음, 독서는 먼저 많이 풀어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평가원이 글을 전개하는 방식 중에 너무 특별한 방법이 아니라 이렇게 반복되는 전개 방식 있잖아요. 그런 거를 계속 보다 보면 다음 전개를 예측할 수는 없어도 익숙해질 수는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런 게 독서에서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하고, 문학에서는 개인적인 경험일 수도 있지만 주관 개입을 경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laughs> 생각합니다.
이거 정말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이렇게 되게 구체적이고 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사실 국어를 현장에서 만점 받는 게 사실 말이 쉽지 생각보다 정말 어렵습니다. 어, 실력도 뒷받침돼야 되고 아까 말했던 멘탈도 뒷받침돼야 되고 사실 어느 정도 운도 좀 따라줘야 되고 해서 이 많은 것들이 결합해야 저는 이런 좋은 점수가 나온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차원에서 선배의 공부 방법이 정말 여러분들한테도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다면 지금 공부를 시작하는 학생들 혹은 다시 도전하는 N수생들, 또 지금 뭔가 좌절을 겪고 있는 우리 수험생들을 위해서 혹시 선배로서 해주고 싶은 조언이 있나요?
공부를 하면서 누구나 어려운 부분을 맞닥뜨릴 텐데 사실 저는 그런 부분들은 어느 정도는 비슷해도 저마다 가지고 있는 고민이 다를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고민이 있을 때는 시간을 들여서 천천히 살펴보고 언젠가는 지나갈 거라는 마음으로 견디다 보면 실제로 지나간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각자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하루하루를 만들어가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요.
너무 멋진 말이죠. 항상 하는 말, 상위권이 되고 싶으면 상위권의 마인드부터 배워라. 그래서 여러분들의 생활 태도나 어떤 행동 패턴들이 사실은 다 쌓이고 쌓여서 여러분들을 만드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오늘 이렇게 시간 내줘서 귀한 자리를 해준 우리 선배 너무 고맙고, 앞으로 또 대학에서 원하는 꿈을 펼치면서 사회에서 더 멋진 모습으로 또 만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봐준 친구들도 마찬가지로 수고 많았고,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